우리 구걸하지 않아. 당당한 방송이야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<laughs>
자, 잠이 진짜 많은 편이라.
처음에 기상시간을 일곱 시로 맞춰야겠다 생각했는데 일곱 시를 지키면 아침 저녁 먹기 전에 <laughs> 계속 잠이 와서 푹 자고 순간 시간 맞추고 있는데 기상시간을 맞추는 게 좋을까요? 순공시간을 맞추는 게 좋을까요?
아, 이것도 근데 어려운 질문이긴 하다.
음, 기상 시간을 맞춰서 순공 시간을 맞추는 게 좋죠.
자, 빨리 한, 예. 그렇지. 아, 이거
<laughs> 그럼 또 이거야? 또 이거?
네, 네, 이거 이게 이거는 저, 저, 예.
또 이거?
이게 너무 당연한 이야기.
그것도 못 한단 말이에요.
어, 어.
지금 아침 일곱 시를 못 일어난다는 게 수험생으로서 인생에 그 몇 년 되지도 않는 건데 그 정도의 어떤 통제력은 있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음, 음, 그렇죠. 근데 시험이 열 시에 시작하잖아요.
음. 그렇죠. 예.
그러면은 사실은 라이프 사이클을 시험 시간에 맞추는 게 좋아요.
네.
그러려면은 뭐 무조건 한 여섯 시나 일곱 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뇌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트레이닝을 계속 해야 되죠.
일어나서 어, 그렇죠. 어, 어.
그건 시점에 따라 좀 달라요. 이제 예를 들면은 시험 한 달 전부터는 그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고 한 십오 일 전부터는 그 전에는 야행성이 있고 이제 그 주간성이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 네네. 음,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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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, 음. 그쵸, 그쵸.
그래서
음.
음.
밤에 집중도 잘 되고 있는 애도 있거든.
음.
음, 음, 음.
특히 고시원에 가보면은 이제 고시원 고등학생 오는 애들 보면 이 새끼들 저녁 시간대만 바글바글 시끄럽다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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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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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럴 때를 잠자버리고 차라리 어, 그 시간에 얘들이 집에 갔는
네.
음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시간부터 일어나서 그냥 순공 쫙 해가는 거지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음.
만약에 습관을 잡기가 힘들다.
거기에 맞게.
난공불락 스파르타로 오세요.
<laughs>
이거 습관을 뭐 습관을 못 맞추면은 바로 잘립니다.
기승전 난공불락 스파르타. 네.
저희는.
네.
네.
습관하면 유튜브 가서 전한길 쓴소리 들어. 어, 평생 공무원 될까 말까 이 중대한 시험에서 말이야.
<laughs>
어?
음.